스타벅스는 코로나19 팬데믹이 지속되면서 영업에 어려움을 겪게 됐고 주가가 맥을 못추고 있습니다. 스타벅스는 팬데믹 후 맨하탄 내 44개 매장의 문을 닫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스타벅스 주가는 21일 전일보다 0.36% 오른 112.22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그동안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으로 보입니다. 연초보다는 9%가량 오른 수준입니다. 스타벅스는 전 세계 82개 국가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글로벌 최대 커피 전문점도 코로나19 팬데믹의 타격을 피하지 못했습니다. 스타벅스는 모바일 영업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입니다. 스타벅스는 나스닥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습니다. 뮤추얼펀드 회사인 뱅가드 그룹이 지분 8.24%를 갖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. 스타벅스 시가총액은 157조 원 규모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